일단은 어 저기 보시면은 자, 이번에 페이백 이벤트 해가지고 이십만 벌어가지고 지금 사십오만 됐는데, 복한이 반갑습니다. 잠시만 이거 화면을 좀 바꿔볼까요? 어, 일단 모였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모였는데, 제가 이제 인터넷에, 그 커뮤니티 글에다가 그 어떤 거 좀 추천해 주셨는지 일단 댓글 잠깐 보고 호조사 하나 뽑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강. 자, 이제 호조사 이제 부탁드려가지고, 글을 빨강이, 희, 정열의 레드, 물속, 녹조라떼, 아, 멀티 어디터니 반갑습니다. 일단은 저는 일단 성냥 하나가 있긴 한데 뭐 두 개 있으면 좋긴 하지만 일단 하나로 만족하고, 일단 호조사 무조건 필요할 것 같아서. 네. 자, 빨강이, 아, 정수미 빨강이 추천해 주셨고, 불에서 게이머 돌리시길, 녹조사 나무대, 나무대는 안 쓰기 때문에 아쉽게도. 자, 빨강, 블랙이자 남자는 어두운 속성 얘기하신 건가요? 남자라면 핫핑크. 어, 어, 이게 뭔가 굉장히 뭔가 의미가 이상한데 일단은 내리는 걸로. 자, 블랙 오리지널하게 빨랑합시다. 아, 네, 일단 장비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수조사나 화조사 갑시다. 현질 또 하셨나요? 현질은 안, 아직 안 했고요. 네, 이거 그냥 뭐 하다 보니까 쌓여가지고 일단은 그 페이백 이벤트도 있고 빨강이 가장 많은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자, 호조사 일단은 뭐 이렇게 생겼고요. 예, 아신 분들 다 아시지만, 자, 이렇게 생겼고, 자, 어, 하나, 자, 홍염, 자, 홍염 이렇게 생겼고, 자, 그럼 딱 사겠습니다. 자, 구매. 오, 됐고, 한 번 더 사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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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나 이거 여기서 뭐 사오지 않았으니까 이거 갱신을 해야 되네. 이거 실화야? 삼십 개 이거 <laughs> 나 같은 무, 거의, 거의 준 무과금에는 이런 것도 부담되는데, 어, 빡치게 하네. 수송 때 살려고 이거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 사람. 자, 그러면은 결정 내릴게요. 자, 분해기 돌릴 테니까, 분해기 돌릴 거니까 여기서 영혼석 좀 짤짤하게 나오면 그냥 돌리, 오케이, 깔끔하게 뭐, 어, 진짜 빡치게 하네 이거. 정은, 아, 여덟 개, 아, 그냥 쓰겠습니다. 네. 아, 뭐 써야지. 쓴다고 했, 산다고 했으니까. 자, 홍염 다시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졸라 아깝다. 아, 손 떨리네 이런 것도. 자, 오케이. 이런 것도 주저없이 해야지. 홍염.
오케이, 샀다. 오, 샀고요. 자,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조사 어딨니? 와, 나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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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는구나. 자, 잠시만요. 진짜 뭐 섭종전에 주는 그런 걸로 얻을 줄만 알았는데, 어, 그래도 일단 얻긴 얻네요. 자, 뽑겠습니다.
아, 이게 웬일이래요? 글쎄, 우리 반에 전학생이 온대요.
누군데요? 어우, 궁금하네. 자, 금똥
우리 반 친구들 모두 새 친구에게 친절하게 잘해줄 수 있죠?
차라차차차. 야, 일단 얻어보네요. 어, 뭐 조만간 뭐, 어, 호조사 리뷰 어, 리뷰도 달아볼까요? 음, 아우, 너무 좋네.